평소에 제가 재활용한다고 이렇게 분리수거 하고 있는게 어떻게 버려지는지, 재활용은 잘 되고 있는지, 어디서 모으는지 궁금했는데 마침 여기 생활자원회수센터에서 강의도 해주고 어떻게 분리되는지 보여줄 수 있다 해가지고 신청해서 왔는데 안에 가서 강의도 들어보고 어떻게 배출되는지 체험도 한번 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궁금하셨죠? 그럼 같이 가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고기 잡아가지고 눌러서 말려놓은 것 같다.
처리 시설은 하루 40톤 용량으로 지었는데 지금은 현재로서 하루 55톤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분리를 해줘야 돼요. 그럼 이거는 비닐에서 분리하고, 이거는 페트, 이거는 일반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할 때 또 주의하실 게, 여러분들 우리 어린이들 요구르트나 이렇게 많이 먹잖아요. 요것도 띄주시는 거. 요거는 쓰레기, 요거는 플라스틱, 일반 플라스틱. 주의하셔가지고 이런 쓰레기통에 넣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나 하면 모든 펌핑 안에 스프링이 들어가요. 쇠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프링이 있어야지 펌핑이 되니까. 그럼 이거를 같이 보내주면 이거 분리해가 부사갖고 스프링 빼고 이렇게 했을 때는 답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왜 종량제로 열어, 종량제로 버린다고 해서 버리는 게 아닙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열 에너지를 추출해낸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SRF 시설에 가면 이거를 고형연료를 만듭니다. 나중에 사진에 나올 건데 고형연료로 만들고 스프링은 분해해서 다시 고철로 재활용이 됩니다. 스티로폼 나온 김에 스티로폼으로 헷갈리는 게 많은데 이거 과일 삶는 그겁니다. 이 스티로폼 아닙니다. 또 흰 거도 있죠. 또 이것도 과일 층층 사이에 나온 겁니다. 이것도 스티로폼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종량제 쓰레기로 넣어주시고요. 또 보면은 이 가전제품 뭐 보면 스티로폼하고 비슷하게 생긴 게 있습니다. 우리가 병을 하나씩 가가는 게 수십 톤씩 차가 찝어갑니다. 맞죠? 그래가는 자루에 20kg 자루에 담기가 가는데 얘들끼리 부딪히면은 잘 깨지겠죠. 근데 마개가 있으면 안 깨집니다. 그러면 재사용 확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거죠. 깨끗하게 비우고 마개가 있는 것은 꼭 마개를 막아서 배출을 해주십시오. 없는 사람 있어요? 예.
자, 우리 이제 현장에 분리하러 바로 갔다 올게요.
자, 여기로 가겠습니다.
출동!
예, 이렇게 파병기를 거쳐서 쓰레기들이 들어오면 이제 각자 사람마다 품목 선별하는 품목이 다릅니다. 예. 사람마다 품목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는 플라스틱, 이거는 비닐, 뭐 이런 식으로. 저희들은 제일 처음에는 수선별, 손으로 선별하고, 그 다음에 기계 선별, 다시 또 수선별을 합니다. 손으로. 이제 선별을 합니다. 여기서 품목별로 합니다. 이거는 들어오고, 이런 것들은 여기 광역 선별입니다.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이게 임포트라 그러는데, 이제 100% 재활용이 됩니다.
너무 심각하다. 지금 쓰레기 너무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많다. 우와.
이거 보세요. 여기 아직 그렇죠. 이거 다 붙어 있어요.
스티로폼, 스티로폼, 이거.
이거 다 띄어야 됩니다. 일일이. 저거끼리 부딪혀가 다 깨지기 때문에 막아주면 그만큼 덜 깨진다. 이래갖고 집게 차로 해서 이렇게 되면 됩니다. 이제 이 보죠. 색깔 있는 거 없는 거 다 섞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이거를 여기서 1차 분류하고 업체에 가면 또 이걸 또 분류해야 됩니다. 어떻게 분류하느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파쇄를 합니다. 잘게 부셔가지고 기계에 넣어 부셔가지고 색깔별로도 분류하고 그러면 종류별로도 분류. 오늘부터는 가셔가지고 플라스틱을 낼 때는 꼭 이거 띄주세요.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저 짧은 시간 교육받고 탐방했는데 너무 심각하더라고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분리수거 잘 합시다.